안녕하세요, 세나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금쪽 같은 주말에, 아, 이번 주 완전 황금 휴일이죠. 그죠? 어린이날, 어버이날. 네. 지금 황금 같은 휴일에 어디 왔냐면, 여기 광양시에 있는, 음, 광양시 사곡면에 위치한, 어, 다육세상이라고 있어요. 다육세상에 여기, 어, 제 매니아 지인 언니가 있어가지고 놀러 왔습니다. <laughs> 놀러 왔어요. 어머, 여기 너무 이뻐. 입구에, 입구에 여기, 어우, 입구에 여기 매니아 분이 뭐 아기자기하게 너무 이쁘게 해놓은 거 있죠. 네, 저는 오늘, 아, 화분도 이쁜 거 있네. 오늘, 어, 저희 어머니랑 식구들하고 점심을 먹고, 어, 어제 물건을 너무 많이 빼가지고 오늘, 오늘 쉬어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식사하고 지금 여기에 시간 내가지고 오후에 놀러 왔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세상에 예쁜 거 너무 많네. 이분 스타일은 아주 아기자기하게 있죠? 이렇게 자그마하게 해가지고 군생으로 키우는 게, 어, 이렇게 군생으로 키우고 계세요. 예전부터 이분, 이분 키우는 스타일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네, 아이들을 이렇게 작은 화분에 오목조목 키우는 게 너무 이뻐가지고, 어, 저도 요런 스타일이 좋거든요. 네, 아, 이뻐요. 요거, 요거, 아, 얘 이름, 어, 이거 이름 알았는데, 아, 모르겠다. 아, 이쁘다, 요거. 와, 이쁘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건너도 있어요. 건너. 건너에. <laughs> 응? 네, 편집해요. 아, 이거 봐요. 너무 이뻐. 지금. 아, 이쁘죠? 지금 여기 제가 너무 늦게 왔는가 지금 다 퇴근하고 안 계세요. 아, 아로제도 이쁘고 아주, 아유, 오렌지 못놓은 것 같아요. 아유, 철화가 약간 풀렸나 보다, 그죠? 아, 보세요. 자금자금한 게.
아, 후레뉴. 아, 요즘 후레뉴 인기가 많더라고요. 후레뉴. 그다음 뭐 라탐 아니면 라탄 같아요. 아, 얘도 이쁘다. 얘. 얘. 어, 이쁘네 얘. 블루 아이더라고요. 블루 아이.
여기하고 여기 돼지가고 찍어 제일. 이름 꼭 말 안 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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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봐. 같이 구경하게. 아, 안판금도 이쁘고. 그래도 언니가 똑똑하지. 언니 안녕. 언니 인사해요. <laughs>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목소리.
네, 목소리가
<laughs> 언니, 언니 부끄럽지?
그 이름 이거 뭔데? 이름 하나도 안 부끄러워요.
언니 지금. 진짜 이거 그거 같다.
팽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laughs> 모르겠어.
그런 종류 같은데.
그치 맞지. 근데 진짜 이분은 왜 이렇게 아가, 아기자기하게 키우는가 몰라.
자, 혼자 보고 가세요.
<laughs> 미치겠다.
나 집주인 아무도 줬어.
아니 도망갔어요. 자기도 이름 모른다고. 아, 제가 좀 얘네들 이름 좀 가르쳐주고 설명 좀 해달라니까. 아, 세상에 진짜 본인 그거 아니라고 잘 모른대. <laughs> 너무 이쁘죠. 그러니까 요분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진짜 확실히 먼로가 이쁘다.
어, 못, 그래서 못 노겠지?
네. 차문 열렸었니? 차, 차에 실어놔도 돼요? 와, 요거는 여기는 아이고 이거 이거 오메. 같은 화분에 쭈룰 쫄롤하게 심어 놓으셨네. 오, 이분 너무 존경스러워요. 이분도 꽤 오래 하셨을 거예요. 네, 아, 이쁘다. 중국 상인들이 이분 것 엄청 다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요거 봐요, 요거 봐. 이거 이름이 오아시스?
쩍하요.
오아시스. 모르는 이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오아시스 이런 아이들.
목소리 이쁘게요.
이쁘죠? 어, 이 아이도 진짜 이쁜데. 여기 이름표를 꽂을 데도 없어요. 너무 빡빡하게 애들이 있어가지고.
이런 밑에 숨겨져 있어.
아, 그렇구나.
눌려져 있어, 한쪽.
아, 이쁘다. 어, 얘는 색감이 어떻게 이렇게 요렇게 자그마하게 요렇게 심어 놓으셨어. 이 아이도 보세요, 이 아이도. 아, 진짜. 요렇게 쭉 이렇게 쭉 있습니다. 아이고, 어머, 요 미인가 보세요. 아이고, 어머, 귀여워. 요거는 문수도 같아. 동글동글하니.
이쁘네. 뭐 레드콘 같죠? 파키피듬을 이렇게 통통하게 키우시네. 으아, 베이비 핀 것 같고. 간추 보세요. 간주. <laughs> 간주. 음, 요거 펜지, 펜지철하네요. 음, 요렇게. 이분은 그냥 국민이만 많이, 국민이만 많이 하셔요. 다 두 다이 넘게 키우는 것 같은데 다 군생이고 국민이에요. 요 아이 보세요. 요 아이. 어우, 아주 그냥 따글따글 조금 알알이 아주 그냥. 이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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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화분도 어머나, 화분이 세상에 색감이 너무 멋스럽게 나왔네. 그죠? 요런, 요거는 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렇게 쭉 아이들 화분도 있고 이쁘고 방울복란을 크도 않고 따글따글하게 있네요. 아, 요렇게 아주 그냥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크고 있어요. 요분 거. 요쪽에 다이랑 이쪽 다이랑 요 누다 대품 보세요. 옥연을 요렇게 사각분에 심어 놓으셨네요. 음, 누다. 와, 누다 아주 그냥 누다가 어, 조금 있으면 젤리색으로 더 이쁘게, 지금 색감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같아요. 그쵸? 어, 요 아이들. 어, 얘는 뭔데 이렇게 따글따글해? 아, 먼로가 조금 약간 탄 것 같아. 그죠? 아, 네, 여기. 여기 다요 매니아 분들은 여기까지 보고, 네, 이제 제 시인은 이 자리에 가서 구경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 다이는 여기 스로 끝. <laughs> 안녕.